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슬입니다. 오랜만에 중국어 강사 양성 콘텐츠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요즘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업무들이 동영상 강의 촬영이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동영상 강의를 촬영하게 되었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또 강의 촬영할 때 내가 준비해야 될 것들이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문의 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담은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 자, 먼저 제가 중국어 강의 촬영을 어떻게 하게 됐을까라는 시작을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요. 그 앞에는 유튜브가 있더라고요. 사실 강사분들마다 아, 내가 이런 강사가 돼야지라는 그런 목표나 꿈이 있으실 텐데, 저도 동영상 강의 촬영을 내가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꿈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그게 바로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에서 또 아이를 낳고 집에 있는 시간 동안 제가 유튜브에서 제가 하고 싶은 강의를 직접 만들어서 진행을 했던 그 영상들이 지금은 저를 많이 찾아주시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어서 어, 유튜브 어렵지만 그래도 내가 카메라 앞에서 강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몇 개라도 내가 이런 강의를 할 수 있고요, 어, 이런 강의 하고 있어요 하는 어, 직접 찍어서 올리시는 게 아니더라도 내가 어디선가 강의를 하고 있는 그런 약간의 모습 정도를 찍어 올려주시면 그런 것들을 보고 강의력을 보신다고 합니다. 먼저 동영상 강의 촬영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제일 처음 이제 서로 연락이 닿게 되는 그런 부분은 이제 두 종류로 저는 경험을 해봤습니다. 하나는 제가 직접 지원서를 넣은 경우, 이제 하나는 어, 연락을 받게 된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다른데요. 그 이후 과정부터는 동일해요. 제가 먼저 지원을 넣은 경우부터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아이 어린이집 가고 복직이라고 하죠. 이제 첫으로, 처음으로 강의를 할 수 있을 때가 돼서 이제 중국어 강사라는 그런 구인 공고를 보면서 막 알아볼 때 중국어 강의 촬영을 함께 하실 강사를 본다는 <laughs> 공고를 보고 이제 지원을 했던 건데요. 이 날도 마찬가지이고요. 이 나머지 연락을 먼저 받을 때도 마찬가지로 먼저 면접 겸 미팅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에 대해서 좀 질문도 하시고 어떤 강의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저의 강의 텐션 이런 것들이 몇 단계의 강의에 적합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요. 그런 다음에 카메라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준비하신 거 아니면 저희가 요청드렸던 거 한번 해주세요 하고 카메라 앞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카메라 테스트를 하는데요. 그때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카메라 앞에서 얼마나 안 떨고 할 수 있는지, 카메라 앞에서도 이렇게 능청맞게 진행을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떨지 않고 카메라를 주시하시면서 강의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카메라 테스트를 한 그런 녹화 영상을 이제 나머지 담당자 분들과 함께 보시면서 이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당락이 결정이 되는데요.
이렇게 합격을 하게 되면 이제 더 디테일한 세부적인 내용을 논의하게 되는데, 이제 우리가 가려는 컨셉이 어떤 컨셉이고 화면 구성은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아니면 전자칠판으로 할지 뭐 크로마키로 할 건데 이렇게 나갈 거다라는 세부적인 내용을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교안도 다 완성이 되고 나면 한 번 더 시작 전에 파일럿 촬영이라고 해서 이제 가영상이라고 할까요? 업체에서 준비한 이런 강의 안에 제가 어떻게 진행을 하게 되는지 미리 한번 찍어보는 그런 시간인데요. 이날 찍어본 영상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 혹은 수정해야 할 부분들을 이제 다시 한번 정비를 한 후에 그 다음 정식 촬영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정식 강의 촬영이 시작되기 전까지의 그 과정은 제가 직접 지원을 하던 연락을 받던 모두 동일하게 이렇게 흘러갔고요. 이제 연락을 제가 받은 경우에는 어떻게 알고 연락을 주셨냐라고 여쭤봤을 때 이제 거의 다 아, 유튜브에서 선생님을 검색해보고 이제 선생님이 또 어떤 강의까지 하실 수 있는지 뭐 블로그도 찾아보고 인스타도 찾아보면서 선생님과 적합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연락을 드렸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그 유튜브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된 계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업체에 연락을 받았을 경우도 마찬가지로 면접을 보고 시강을 한 번 더 봅니다. 제가 제 강의를 찍었을 때와 또 그들이 기획한 강의를 제가 찍었을 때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그런 시간 갖고, 그 다음에 담당자분들과 회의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이제 촬영 확정이 나면 그때 마찬가지로 파일럿 촬영 그들의 교안 가지고 제가 한 번 더 제 식대로 진행을 해 본 다음에 이제 정식 촬영이 시작이 됩니다. 자, 다음은요. 이후에 어떤 것들을 강사가 준비하면 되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강의가 크게 두 종류로 나누게 됩니다. 먼저 크로마키 형태로 찍는, 그리고 두 번째는 전자칠판 형태로 찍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전자칠판은 다들 아시다시피 옆에 커다란 텔레비전에 피피티 교안을 띄워놓고 제가 펜으로 직접 밑줄도 긋고 별표도 칠 수 있게 이렇게 판서가 가능한 그런 강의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 물론 검수를 하는 과정에서 많이 줄어들지만 또 찍다 보면 미처 발견하지 못한 그런 오탈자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자체가 카메라에 그대로 담기는 거기 때문에 글자 하나 때문에 재촬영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피피티 준비하실 때, 검수하실 때 조금 더 꼼꼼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옷깃이 스친다던가 머리가 스치면 걔가 바로 펜으로 인식돼서 제가 쓰는 펜 같은 것들이 인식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의해야 할 의상이나 혹은 그런 헤어들을 좀 더 좋다라는 거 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피하면.
크로마키로 강의를 진행하는 경우는 초록색이나 파란색 그 크로마키 앞에 서서 이제 앞쪽에 있는 카메라에 대고 강의를 하고 나중에 그 크로마키에 강의안을 입히는 형태라서요. 따로 제가 서 있는 자리에 교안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대부분 카메라 앞에 카메라를 보듯이 이제 읽어내는 프롬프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프롬프터에 제가 강의할 강의안을 띄워놓고 그걸 보면서 이제 수-, 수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크로마키 강의를 진행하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크로마키 색과 같은 옷을 입지 않아야 되는 거, 의상면에서 중요하고요. 또 화면 구성이 이번 씬에서는 글자가 여기 뜨는지, 그럼 제가 손동작을 이렇게 하고 다음 씬에서는 글자가 여기 쓴다면 제가 이렇게 안내를 할 수 있게 화면 구성을 어떻게 나오는지 사전에 미리 좀 숙지하시고 강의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전자칠판이던 크로마키 강의던 모두 강의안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피피티 작업을 하는 것도 조금씩 업체마다 차이가 있어요. 먼저 한 업체는 정말 기본 틀만, 강의안 기본 뼈대만 주고 책을 줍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을 선생님이 이 뼈대 안에 직접 입력하셔서 강의안을 완성해서 저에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희도 검수를 하고 한 번 더 보내드릴 테니까 검수해서 우리 꼼꼼하게 완성시킵시다 하는 본 곳도 있고요. 두 번째는 제 할 일이 반 정도 줄어들어요. 기본 뼈대에 강의할 주요 내용들을 넣어주시고 여기에서 선생님이 더 추가적으로 설명하실 부분들을 입력해 주세요 하면 이제 제가 그 추가 부분만 입력하면 되는 그런 곳도 있어요. 또 세 번째는 제 할 일이 더 줄어들어요. 딱 강의안을 완성된 채로 주시는 거죠. 그리고 선생님, 이 강의안에 대한 강의만 잘 해주세요. 그럼 저는 강의안 제작에 참여를 하지는 않아도 되지만 이런 경우는 따로 피피티에 제가 강의할 내용 같은 것들이 따로 뜨지 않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 교안을 보고 아, 이 페이지에선 내가 이런 거 설명해야겠다라고 이제 머릿속에 잘 장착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각각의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교안을 제작할 때부터 많이 참여를 한 곳이라면 강의의 흐름대로, 제 흐름대로 이 강의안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강의 촬영하실 때 조금 더 수월하실 수 있고, 이제 마지막 제가 처음에 참여하지 않아서 편했지만 이제 찍으실 때는 내가 설명해야 할 부분이 그곳에도 적혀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머릿속에 미리 사전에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헤어 메이크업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거예요. 방송용 카메라는 정말 푸둥푸둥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화장도 많이 옅어지게 날아가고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전문가 선생님들이 해주시는 메이크업 정도의 수준으로 진하게 하고 가야 이제 조금 화장을 한 것처럼 나오는데, 그런 부분도 이제 지원이 되는 곳도 있고 지원이 되지 않는 곳도 있어요. 곳에 따라서는 헤어 메이크업, 의상까지 전부 지원이 되는 경우, 또 두 번째는 헤어 메이크업은 지원이 되는데 의상은 선생님이 직접 챙겨와야 하는 경우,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팁이, 아까 크로마키 촬영 같은 경우는 크로마키 색과 동일한 옷을 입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어떤 색깔 앞에서 찍는지 그것들을 미리 좀 보시고, 아, 이 옷 피해야겠다 라고 걸러주시거나, 아니면 띄울 피피티 화면이 뭐 흰색이거나 분홍색이면 어울릴 만한 의상으로 준비를 해주시는 그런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어 메이크업 의상이 전부 지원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매 회차 제가 돈을 주고 이제 전문가 선생님한테 이렇게 받고 가기에는 부담스러운 면이 있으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지원이 되지 않는 업체와 촬영을 할 때 제 화장법을 저에 맞게 좀 익혀놨어요. 유튜브 보면서 공부해서 메이크업 정도는 스스로 할 수 있고, 헤어는 뭐 미용실을 빠르게 이용한다던가 이렇게 할 수 있게 좀 제가 연습을 했거든요. 모든 업체가 다 제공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강의 촬영을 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좀 화장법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영상 강의 촬영을 꿈꾸고 계신 선생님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선생님, 저 스피치 배울까요 말까요? 라는 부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배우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제 카메라 앞에서 떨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같은 떨지 않는 선생님이 있다면 조금 더 전달력이 뚜렷하고 발음이 조금 더 명쾌한 선생님들에게 이제 기울기 마련이죠. 저도 마찬가지로 어린 시절에 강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 애기스러운 말투를 없애고자 이제 스피치 학원, 아나운서 학원을 다닌 것들이 지금 많이 도움이 돼서 강의 촬영에서 계속 좋은 피드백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경험만 봐도 그때 배웠던 스피치가 충분히 활용되기 때문에 내가 강사를 꿈꾸는데 스피치 배워볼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배워보시는 거에 한 표를 던집니다. 우리 쓸모없는 경험은 없다고 하잖아요. 꼭 방송 촬영이 아니더라도 강의를 하실 때 여러분들의 신뢰감이나 또 선생님이 평가되는 그런 요소 중에 분명 이 스피치 요소가 들어가기 때문에요. 저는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영상 강의 촬영을 하게 되는 그런 앞전 과정, 또 정식으로 시작하게 되면 뒤에서 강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을 이제 제가 생각나는 대로 두서없이 좀 말씀을 드렸는데, 면접 미팅을 진행하고 나서 단순한 시강이 아니라 카메라를 앞에 두고 카메라에게 강의를 해야 하는 그런, 어, 카메라 테스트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 이건 모든 업체가 지금까지 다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런 대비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강사가 해야 되는 업무가 어디까지인지를 좀 알고 계시면, 아, 업체 쪽에서 의뢰를 하실 때, 아, 이건 내 일이 아니야 하고 이렇게 쏙 빠지지 않고, 아, 내가 이 정도는 참여해야 하는구나 하고 교안 제작에 대한 거나 아니면 검수 같은 것들도 강사가 함께 진행해야 되는 거, 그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덕을 많이 봤던 유튜브 영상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중국어 강사로서 조금 더 넓게 활동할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는 유튜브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중국어 강사 준비하시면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再见.